이제 즉처 가능. <laughs> 팽민 먹방 해야지. 너 여기서 죽었었나? 어우, 야, 좀 이거 야한데요? 선택하라 민트족쇄 이거 해볼까? 개사기 세팅인데 호프까지 껴볼까? 호프 선택하라. 악독하게. 그래서 호프 스택 쌓인 다음에 바로 이동해서 구한 사람 죽이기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. 아, 이 녀석 후레쉬 들고 있네. 똥또동똥 또동똥 똥또동똥 또동똥 똥또동똥 또동똥. 지옥의 4.4 간다. 힘겹게 한 대. 여기도 촥촥촥. 일단 저 녀석을 눕히고 나서 나의 게임이 시작이야. 저거 더 밟은 것 같은데. 아, 덫만 밟고 튀었어? 아! 쉿됐다. 아, 해제한 거야, 덫을? 이 녀석은 못 살려두겠네. 여기도 덫. 내가 민트를 진짜 활용을 잘 못해가지고. 아니, 뭐 이딴 맵이 다 있어! 아! 이게 정상적인 맵이야, 이게? 데바데 최고 나이 먹은 생존자라니까? 뭐야, 이거. 고맙다, 이윤진, 너뿐이야.
고마워, 너뿐이야 진짜로. 야, 이제부터 시작. 나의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야. 더 제거 못하게 후레쉬가 많으니까 좀 여러 개 설치해놓자. 이런 거. 아! 이거지! 이 맛이야, 이 맛! 이게 민트족쇄 해그의 참맛이지. 이거야, 이거. 자, 얘한테도 더 설치. 그리고 저기 구하면 바로 이동합니다. 땡민이! 이거야! 호프 스택 쌓이고 선택하라로! 미쳤다. 이거야, 이거. 이 무한의 굴레 어떻게 벗어날 건데? 어? 이 끔찍한 굴레 어떻게 벗어날 거야? 촥. 그리고 이 상황에서 또 저기로. 다시 한번 여기. 어떨지? 어째고 하고 있겠지? 아니, 그 불토 만지고 있겠지? 두두둥둥두둥두둥둥. 야, 호프 3스택 기다리자. 구할 때까지 기다리자. 그럼 한 방이야, 얘. 호프 기다릴게요. 구할 때까지. 구해. 아, 이거지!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! 이거야! 거기에 여기서 얘까지. 욕심이었어. 괜히 했다. 욕심이었어, 욕심. 괜히 했어, 괜히 했어. 실수. 쓰레기 같은 플레이를 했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인정. 빠르게 인정. 쓰레기 플레이를 하였습니다. 아, 그 사이에 살아나갔고요. 젠쟁. 쥐떼꾸 이러면. 아, 얘 눕히기 힘든데. 어디야? 응, 실수했어. 응, 어차피 실수했어. 민트 실수했어. 응, 너 역판자 했지? 응, 나에겐 상관없어. 나 어차피 실수해가지고 나 너한테서 벗어났어. 아, 호프 터졌네. 아니다, 아니다, 호프는 있다. 이게 호프구나. 엥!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공포의 해그. 촥촥촥.
토템 절대 지켜? 토템 절대 사수. 절대 토템 사수. 자, 어디 구해보시지, 이 녀석들. 구해봐. 구해봐. 그럼 네가 죽는다. 아, 선택하라. 너의 목숨이냐 친구의 목숨이냐. 킹택하라. 거의 해그를 위한 그런 세팅. 촥촥 촥 촥촥. 이게 해그지 다른 게 해그가 아니야. 바로 이거야. 이 맛이야. 어차피 한번 빠르게 로밍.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너스보다 사기캐 아니냐? 너스도 이동 못하는 거리를 이동하는데 한 번에? 내가 그냥 설정해 놓으면 거기로 바로바로 이동하는데 이거? 이제 즉처 가능. <laughs> 팽민 먹방 해야지! 이게 해그다. 아, 나 잘못 왔어. 쥐됐다. 헬릭스 있어 근데? 절대 안 되는 거 알고 있지? 이런 곳도 괜히. 너도 나한테 먹히고 싶어? <laughs> 너도 먹히겠네? 맛있는 남자. 아, 자체 모자이크 무엇? 아, 다리만 펄떡펄떡 대는 게 아주 하체 운동 열심히 했구나. 이게 호프 민트족쇄 선택하라 해그. 한 번 로테이션 돌기 시작하면은 달리기 시작한 해그는 멈출 수 없다고. 다시 빠르게 로밍. 발전기가 뭉치든 안 뭉치든 민트족쇄 해그에게는 의미 없어. 그냥 바로 이동하는 거야. 발전기가 뭉치고 안 뭉치고 전혀 중요치 않아.
다들 걸어다니는 것 같은데 쫄아서. 지옥의 스텔스? 그러다가 지옥 가는데? 진짜 예상치 못한 곳에 더 설치해놔. 아! 예상치 못한 하반신? 뭐야 이거. 너 여기서 죽었었나? 어우, 야, 좀 이거 야한데요? 야한데? 굉장히 불순한 생각이 드네요. 순간이동! 이거 계속 안 건드려도네? 이렇게 무한히 스텔스 해봤자 누구 손해일까? 난 또 텔레포트 타고, 어? 또 이동하면 그만인데 나는? 이럴 때 퐁퐁갓수의 해답. 높은 곳에서 봐라. 부자들이 높은 곳에 사는 이유. 아, 저 앞쪽에 안 뚫려있네. 저기 있다! 봐봐! 바로 보이잖아. 부자들이 높은 곳에 사는 이유 이거라니까? 다 보인다고? <laughs> 어떡해? 어? 아, 도망갈 수 있으려나? 왜 안 넘고 앞에서 죽으려고 그러는 거지? 안 되겠다. 먹방하자. 너도 맛있게 먹어줄게. 배돼지를 뜯어가지고 배꼽 뒤집어준 거 고맙다. 바로 앞이었어. 시체 바로 앞이었어. 또 이거 내가 더 설치 한 번만 하는 순간 죽는다 저거. 더 설치 기회 한 번만 주는 순간 죽어요 이거. 절대 못 나가요. 지금 내리고 있어야 돼 이기려면. 저쪽 거 내리고 있는 거 아니면 못 이겨 이거. 아, 저쪽으로 빨리 텔레포트. 안 돼! 내리고 있었어! 저쪽 먼저 가볼걸 젠장! 젠장 저쪽 먼저 가볼걸. 이 녀석이? 친구 팔아가지고 사는 녀석이?